안녕! 여행 사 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 매일 아침에 일어나면 일단 내려가서 조식을 먹고 운동을 해야 되는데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날이라서 아침 운동은 생략을 했어요. 자, 토요일, 일요일, 주말에만 열리는 짜뚜짝 시장에 가려고 합니다. 점포가 만 오천 개나 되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시장인데요. 이 시장에 가서 열심히 걸어야 하기 때문에 운동을 생략했고요. 시장으로 출발할 때는 자, 아래 보이시죠? 이 짜오프라야강에서 수상택시를 타고 짜뚜짝 시장 근처까지 걸어갈 예정입니다. 자, 시장으로 돌아가서, 아, 시장으로 가서 우리 친구들에게 재밌는 모습들 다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변함없이 한번 놀아야죠. 놀자! 아, 짜뚜짝 시장은 돌아도 돌아도 끝이 없고 내가 본 데가 어딘지 안 본 데가 어딘지 도대체 알 수가 없습니다. 어, 한 두 시간 정도 돌았던 것 같은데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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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도 못 본 것 같고요. 어쨌든 쉬엄쉬엄 저는 힘이 되는 데까지 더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음식 설명드릴게요. 요건 우리나라에도 많이 파는 태국 음식 팟타이고요. 그리고 얘는 반찬처럼 먹는 모닝글로리 볶음밥. 그리고 얘는 태국식 김치라고 할 수 있는 쏨땀입니다. 굉장히 새콤달콤하고 시큼한 맛도 나고요. 얘는 그냥 특별한 향이 없는 어, 나물 반찬 같은 거예요. 그리고 팟타이는 뭐 달콤하기도 하면서 짭조름해서 한국 사람들의 입맛에 매우 잘 맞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야무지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방콕 여행 오 일째 아침이 밝았습니다. 자, 오늘도 일어나자마자 영상을 찍는 관계로 얼굴은 탱탱 부어있고요. 자, 저는 오늘 유명한 족발집의 족발 덮밥을 먹으러 갈 건데요. 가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태국은 전체 국민의 약 구십오 퍼센트가 불교 신자입니다. 그래서 곳곳에 이런 미니 사원 같은 곳이 있고요. 실제로 사람들이 여기 지나가면서 기도하는 모습을 제가 이 호텔에 묵으면서 정말 많이 봤는데요. 오늘은 너무 이른 아침이라 사람이 없네요. 이것도 어, 작은 미니 사원인 것으로 보이고 앞에 있는 음료수는 사람들이 갖다 놓는 거예요. 신기하죠? 여러분, 짜오프라야 강입니다. 저기 황금색 지붕이 보이는 곳이 제가 육 박 칠 일 동안 묵고 있는 호텔이고요. 그리고 강가로도 이렇게 관광객들을 맞이하는 많은 호텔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강물이 많이 누래 보이지만 사실은 더러운 물은 아니고 어, 황토 성분이 있어서 물이 누렇게 보이는 거예요. 이곳은 아이콘 시암 안에 있는 쑥시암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굉장히 고급 쇼핑몰이지만 어, 이 쑥시암 코너는 뭔가 태국스러운 분위기로 전통 재래시장의 느낌도 살리고 야시장의 느낌도 살려놓은 그런 공간이라고 합니다. 뭔가 굉장히 태국스럽고 화려해 보이죠?